지금 보시면은 저쪽 아래 한 명 내리고 있잖아요. 일단 큰 집에 내렸는데 저 사람이 저쪽에서 무기만 먹고 안 붙었으면 좋겠다. 바로 안 붙으면 제가 잡을 수 있어요. 아, 하필 점사라. 근데 점사라 브란스 하긴 해요. 나올 때, 나올 때, 나올 때. 점사 제발. 와, 와, 이분 반속 빨랐으면 죽었겠다. <laughs> 한국 치킨 맛있죠, 맛있죠. 아, flare gun 근데 요즘 flare gun 나와도 기쁘지가 않아. 안 쓰죠? Flare gun 안 쓴 지 진짜 오래됐다. 이제 방탄차 못 타고 다니는 것 같은데. 방탄차 요즘 별로지 않아요? 제가 생방에서 새 시즌 때 아직 이거 안 뽑아봤거든요. 한 번만 뽑아볼까? 그러니까 <laughs> 제가 아직 새 시즌 때는 아직 안 뽑아봐서 시청자분들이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 근데 타면 죽을 것 같은데요, <laughs> 진짜. 아, 진짜 별론데. 일단 운영해볼까? 한번 이게 안 좋다고 생각되는데 최대한 운영해볼까요? 운영을 최대한 해볼까? 될까? 아, 근데 이게 장점은 있어요. 만약에 여기 사람이 지키고 있었을 때 한번 다리 건널 수는 있을 거야. 사람이다. 위에 있는데요? <laughs> 와, 위에 있는데? 탐모 찾고 위에 있는데? 오? <laughs> 여러분들 보셨죠? 제 주차 실력? 이거 내리면 어디로 내려지지? 위로 내려지네. 아, 근데 시야가 좀 안 좋긴 하다. 시야가 잘 안 돌아가는데요? <laughs> 시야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지는데? 시야가 안 좋다. 아, 근데 이거 옆으로 못 봐요, 옆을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앞이랑 뒤는 볼 수 있는데 옆으로 오는 사람들을 못 봐요. 그러니까 이쪽 창고에서 누가 와도 몰라. 오? <laughs> 뭐지 이거? 그냥 타고 있을까? 긴장감 넘친다.
창고 위에 한 명 있다. <laughs> 창고 위에 내려오는 중. 일단 하나, 둘. 뭐야, 창고 사람 경박사 있는데? 위에도 있나? 저쪽 위에 한 명 있거든요. 나머지 한 명 어딘데요? 나머지 한 명이 어딘데? 이 아저씨 나와야 되는구나. 뒤에서 발소리. 실시.
To make me breathe again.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. Some things.